안녕 형들, 이십 대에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 오늘은 왓더프럭 코인 활이 얻는 방법 소개할게. 왓더프럭은 Ordinals 엔에프티인 Frucks 엔에프티를 hold하면 받을 수 있는 밈코인이야. Frucks 엔에프티는 founder 샘이 운영하는 프로젝트로 발행량은 사천팔백사십팔 개이고 sneak peek은 Ordinals 근본색인 주황색 배경에 도트 개구리들이야. Frucks 엔에프티는 십만 원에 minting해서 이백칠십만 원까지 상승했던 엔에프티인데 비트코인과 NFT 시장 침체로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 그래도 최근에 보르파라는 밈코인 프로젝트도 활이가 삼천 불 넘게 거래됐었고 보르파 public 판매에도 사십사만 솔라나가 모였어서 아직 밈코인에 많은 자본이 모이는 걸 알 수 있었어. 그래서 Frucks가 영리하게 보르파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Frucks NFT 중에 단 한 개밖에 없는 특성인 보르파 프럭이 영 점 일육 비트에 거래되며 영향력을 증명했지. 왓더프럭이 보르파 정도까진 아니어도 일본이나 중국 커뮤니티에서 인기가 있고 Ordinals 시장에는 비트스마일리, 룬스톤 도그, 유니셋 피자코인처럼 기회가 엄청 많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왓더프럭도 먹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 설마 왓더프럭이 OKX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면 to the moon 하겠지. 왓더프럭 활이 얻는 방법은 아까 Frucks holder들은 활이를 받을 수 있다고 했었잖아. 근데 엔에프티가 백만 원 정도 하고 tokenomics 같은 디테일도 안 나왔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해봐야 돼. 돈을 안 쓰고 활이를 받는 방법은 트위터 giveaway를 참여하거나 Frucks 홈페이지에서 왓더프럭 관련 트위터를 포스팅해서 제출하면 view수, 좋아요, 리트윗, 댓글 등 결과에 따라 활이를 받을 수 있어. 나는 팔로워가 없어서 안 될 것 같다고. 혹시 몰라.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서 참여율이 낮거나 활이를 랜덤으로 줄 수도 있어. 마지막으로 레이서 게임을 하면 얻을 수 있는데 방향키를 이용해 내려오는 장애물들을 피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을 즐기고 점수가 높으면 아마도 whitelist를 얻을 수 있다고 쓰여 있어. 관심 있는 형들은 심심할 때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원래 체커에 활이가 뜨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 왓더프럭 트레일러 영상으로 마무리할게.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